십팔 과 소원도 이루어지기를 바랄게요. 대화 일. 엘렌 씨, 주말에 뭐 해요? 성당에 가요. 바루 씨도 성당에 다니지요? 아니요. 바루 씨는 교회에 가요. 저는 천주교, 바루 씨는 기독교예요. 그래요? 저는 주말에 절에 가요. 불교 신자예요. 아디 씨는 종교가 뭐예요? 아디 씨는 이슬람교예요. 그래서 이태원의 이슬람 사원에 다녀요. 그럼 우리 공장에서 모니카 씨만 종교가 불교군요. 대화 이.
모니카 씨, 주말에 절에 다녀왔어요?
네, 수락산 근처 절에 갔다 왔어요.
절에 가서 뭐 했어요?
스리랑카의 가족들이 건강하기를 바라면서 기도했어요. 바루 씨는요?
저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그래서 열심히 기도했어요.
바루 씨의 기도가 이루어지면 좋겠어요.
모니카 씨 소원도 이루어지기를 바랄게요.